영 점 오 퍼센트, 이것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프로축구 선수가 될 수 있는 확률입니다. 어, 지금 전 세계 삼십 위권 리그에 소속돼 있는 프로들이 만 칠천 명인데요. 근데 이들처럼 되고 싶어하는 선수들만 지금 삼천만 명이 넘습니다. 어, 현대 축구에서 선수들의 수준을 판가름할 때 가장, 어, 대표적으로 활용된 지표가 활동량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은 지금 프로를 준비하고 있는 엘리트 선수와 이제 조기 축구 동호인의 활동량을 비교한 데이터인데요. 오른쪽 표를 보시면은 지금 프로가 되려면 구십 분 동안 십일 킬로미터 이상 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린 선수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제 한 경기에 얼마나 뛸 수 있는지 지금 미친 듯이 궁금할 수밖에 없습니다. 프로팀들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피티에스라고 하는 그 지피에스 기반의 솔루션을 사용해서 선수들의 활동량 데이터를 기반으로 부상 방지, 컨디션 관리, 퍼포먼스 향상 등을 위해 이제 활용을 해왔습니다. 어, 그런데 이 기술이 사용법이 좀 복잡하고 가격도 너무 비싸다 보니까 정작 이러한 데이터가 더 절실하게 필요한 어린 선수들 같은 경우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커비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커비는 EPTS 기술을 모바일 앱으로 간편화해서 지피에스 tracker를 저희 전용 의류에 넣고 운동을 하시면 스마트폰 앱을 통해 경기 중 뭐 이동거리, 최고속도, 스프린트 횟수와 같은 피지컬과 관련된 그 모든 데이터를 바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사커비 강점은 머신러닝 알고리즘 활용해가지고 이 복잡한 분석 과정을 전부 이제 자동화했다는 것인데요. 기존에 이제 지피에스로 그 데이터를 한번 보려면 한번 사용할 때마다 이제 경기 전후로 네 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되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사커비 활용하시면 이제 삼 분이면 됩니다. 그 덕분에 저희는 이 데이터의 ownership을 선수들에게 직접 부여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기존 지피에스 솔루션을 사용하는 것은 이게 팀 단위로 활용되다 보니까 누군가는 이 여러 개의 디바이스를 한 번에 관리해야 하는 부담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 선수가 팀을 이제 옮기게 되면 처음부터 데이터를 다시 다 쌓아야 되거든요. 이제 사커비는 선수가 직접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팀의 코치들도 관리 부담이 일단 전혀 없고요. 그리고 선수들도, 어, 팀을 여러 번 옮기더라도 이제 자신의 데이터 연속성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누적된 사커비 데이터는 우리가 이제 영상으로 봤을 때는 그 확인할 수 없는 그 선수의 뭐 꾸준함 그리고 성실함 같은 지표를 객관적으로, 어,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저희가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고 베타 테스트 기간 포함해서 지금까지 연평균 매출 성장률 삼십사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적은 마케팅 비로 하드웨어를 세일즈했다는 점, 그리고 코로나 기간 동안 축구 활동 제한되었다는 점들 감안했을 때 굉장히 인상적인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더 주목해야 될 점은 이제 해외 시장에서의 성과인데요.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정식 서비스 출시하면서 곧바로 이제 북미 시장에 또 런칭을 했는데 해외에서만, 어, 연 팔십 퍼센트 매출 성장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 성장세가 지금까지 이십삼 개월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어서 아마 올해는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도 매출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제품이 팔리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선수들이 지피에스를 한번 구매해서 사용하면 꾸준히 사용한다는 것을 저희가 발견하고 지난해 곧바로 이제 월 삼천 원짜리 구독 모델 테스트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난 지금, 어, 에이알알은 육백칠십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정식 서비스 출시하고 이십삼 개월 동안 여태까지 이제 확보한 사커비 유저는 삼만 명, 그리고 저희 사커비 도입한 엘리트 구단은 백팔십오 팀, 그리고 지금까지 누적 구독 유지율 구십 퍼센트입니다. 어, 올해 하반기에 이 선수들의 데이터를 다 자동으로 취합해서 원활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팀 관리자들을 위한 사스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팀 구독 모델이 출시되면 어, 저희 해외 시장 성장과 함께 더 견고한 매출 흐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 오십 퍼센트씩만 성장해도 이천이십구 년이면 연매출 삼백팔십억, 에이알알 팔십칠억 원 이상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 삼십 년 만에 리버풀을 프리미어, 프리미어리그 우승으로 이끈 그 세계적인 명장이죠. 위르겐 클롭은 선수들이 자신의 전술을 수행하려면 한 경기에 십이 킬로미터 이상 뛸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의 프리미어리그 진출 꿈꾸고 계신 soccer mom, 혹시 soccer daddy분들 여기 계시다면 더 늦기 전에, 어, 사커비로 여러분들 자녀의 활동량 데이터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